Ooh, that sugar sweet. You got what I need. Sipping on the potion, all that good emotion. Just my kind of.
프린세스 코브의 주변에 어떤 시설물이 있는지 가면서 촬영을 하고 있습니다. 이 길로 가다 보면 좀 집중을 하고 <laughs> 운전을 해야 됩니다. 이 도로의 육교를 올라가면 싱가포르 가는 길이 나오기 때문에 잘못 들어가면 싱가포르로 가게 됩니다. 지금 또 주차장도 만석이고 이 도로 쪽에도 차들이 굉장히 외국하게 많이 있죠. 저기 앞에 보이는 데가 프린세스 코브 모습입니다. 저 위에가 보이시나요 혹시? 여기 코브에서는 저 안에 지금 광고판 있죠? 그 길을 통해서 바로 콘도에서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금 편리하게 싱가포르 가는 기차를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따가 제가 직접 한번 걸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분양을 하다 보니 코로나 전에부터 조금 분양하는 게 있어가지고 역시 좋은 유닛은 이제 변수가 있어서 나오는 것들이라든지 아니면 아직 회사 보유분으로 공개를 하지 않은 유닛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아직까지 좋은 것들이 남아 있는데요. 항상 부동산은 기회가 늘 오지 않더라고요. 그 기회가 왔을 때 좋은 유닛들은 다 집들이 임자가 있는 것처럼 여기 역시 마찬가지로 발빠른 움직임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늘 좋은 기회가 늘 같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은 그렇지 않는 것들이 여기 와서도 저희가 경험을 하게 됩니다. 여기 주차장에 차를 세웠는데요. 앞에 보이는 요 바다가 바로 싱가포르죠. 굉장히 가까이 있고요. 제가 한번 내려서 한번 보겠습니다. 저 앞에 보이시죠? 이 곡사가 완전히 가까운 데 위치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국 분들이 더더욱 관심이 많은 이유 중에 한 곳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다 올라가기는 갔습니다. 올라가기는 갔고 건물은 완공이 거의 다 됐는데 이제 안에 내부 들어가야 될 것 같고 그런 현황 상황입니다. 프린세스 코브는 그 싱가포르 기차역을 이용하려면 제일 가까운 단지에서 걸어서 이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한번 이제 걸어서 이동을 할 텐데 1차 중에서도 맨 이제 사이드 끝에 있는 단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1층에서 에스컬레이터를 타고 걸어 올라오시면 여기서 싱가포르 기차역까지 가는 통로가 있습니다. 거기를 한번 이제 걸어가 보고 있는데요. 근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요 입구에 오시면 바로 요 통로를 통해 가지고 걸어가게 되면 바로 역까지 갈 수 있다고 합니다. 제가 한번 직접 걸어가 보도록 하는데요.
보통 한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걷는다고 하는데요. 바깥에 오토바이 좀 보세요. 한번 구경하고 갑시다. <laughs> 저기 녹색 건물 보이시죠? 저기 녹색 건물이 여긴 것 같아요. 걸어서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는 거리 맞네요. 특히 A1 단지 같은 경우에는 정말 가까이 이용할 수 있네요. 장점이 많은 단지 중에 한 단지인데 솔드아웃이 제일 먼저 된 이유가 있네요. 싱가포르를 접근성을 따지자면 여기가 제일 좋은 곳이긴 하죠. 자가용뿐만 아니라 기차를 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이 큰 메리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기 지금 보이나요? 이쪽에 보시면 버스 대합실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터미널처럼 이렇게 대기를 하고 있고 손님들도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 눈에 띕니다. 이렇게 같이 탈 수 있게끔 되어 있네요. 다 와가니까 자전거도 역시 많네요. 저희 터미널 안에 들어왔습니다. 타러 가시는 분, 나오시는 분. 프린세스 코브는 RH몰이 있기 때문에 나가지 않아도 다 해결은 되는데요. 사실은 여기서 미들밸리라든지 백화점도 한 15분이면 다 갈 수 있기 때문에 콘도마다 다 그렇지만 편의시설에 대한 불편함은 전혀 없죠.
싱가포르 다리 위에 보니까 승용차랑 굉장히 원활하게 잘 가는데요. 저 보이십니까? 화물 트럭이나 이런 차들은 꼼짝도 못하고 지금 즐비하게 줄 서 있습니다. 여기서 출퇴근도 얼마든지 가능한 게 그 시간대를 잘 맞춰서 하시면 사실은 30분도 안 걸리게 바로 여기 조호로 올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메리트 있는 지역이 아닐까 싶습니다. 집을 선택하고 구매를 할 때는 여러 가지 목적과 싱가포르에 굉장히 접근성이 뛰어난 지역이 때에 굉장히 유리한 점이다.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오페라 하우스를 왔습니다. 오페라 하우스를 잠깐 들어가 보드린데요. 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오페라 하우스에서 하고 있는 거죠. 했던 것도 있고, 많은 관중들이 오셨을 때 한눈에 다 보이게끔 무대가 다 보이죠. 그 밑으로 내려와 보면 이렇게 바다를 가까이 해서 결혼식장이 있습니다. 여긴 지금 오픈을 하고 있네요. 옆집도 오픈을 한 상태고요. 여기는 배 선착장이 이렇게 같이 있죠. 큰 배도 있네요. 오늘 무슨 행사가 있으신지 결혼식 야외 촬영이 있나 봐요. 여기가 2차죠. 2차인데 바다가 보이는 view는 벌써 sold out이라 그러는데 이거 아무래도 view 때문에 sold out 될 만하죠. 앞에 보니 웨딩 야외 촬영을 하고 있네요. 아까 그 촬영 보니까 장미꽃도 많고 꽃이 많이 있더니만 공기 자체가 한국하고는 조금 다른 분위기입니다. 미세먼지라든지 이런 것들이 없다 보니까 구름이 끼어도 굉장히 맑은 공기가 눈에 보이시죠? 저기 바로 앞에가 여기 보시면 여기 바로 지하철역을 공사를 하고 있는 요 과정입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아까 전에 제가 다녀온 기차역과 연결이 되어서 앞으로 교통망이 훨씬 더 좋아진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여기에서 장을 좀 보고 갈까 합니다. 계산하고 저는 마무리하고 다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